태풍이 아무런, 뭐 아무런은 아니겠습니다만 뭐 큰 피해를 내지 않고 지나갔고 바로 이어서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아, 이 폭우는 뭐 서울 수도권 그리고 남부지방을 오르내리면서 아주 사람들을 정신없게 만들고 많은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중랑천에 새벽에 한번 가봤더니 엄청나게 물이 불어나는 것을 직접 눈으로 봤습니다. 와, 참 무섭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자, 이제 비는 그치고 본격적인 가을 하늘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금방이죠 뭐. 자, 이슈 브리핑 오늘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뭐 그렇게 정치적인, 사회적인 뭐 항상 문제는 많습니다만 최근에는 정치적으로 그 소득 주도 성장과 최저임금 이 문제가 가장 큰 화두인 것 같습니다. 논란거리도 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좀 따져보기로 하겠습니다. 에, 소득 주도 성장, 뭐 다 아시다시피 현 문재인 정권의 경제정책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 그런 경제정책이죠. 가계소득 증대를 통해서 소비와 투자를 또 촉진시켜서 경제성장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소득주도 성장입니다. 외국에서는요, 비슷한 거로 어, 소득주도 성장을 임금주도 성장론이라고 합니다. 임금을 낮추고 기업의 이윤을 높여서 투자와 수출을 촉진해서 경제성장을 하자는 그 수출 대기업 중심의 성장 정책과는 좀 배치되는 그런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자유한국당 등 그 보수 야당을 중심으로요, 소득수도, 소득주도 성장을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유지됐던 경제성장론이 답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기업 등 그 재벌들이 임금을 줄이고 세제 혜택 등을 통해서 경쟁력을 쌓아갖고 외국 기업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고 수출로 벌어들인 돈을 국내에 소비시켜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보수 야당들이 얘기하는 이 성장론, 이명박 박근혜 두 정권 내내 들었던 말이 물이 고이면 아래로 흐른다, 낙수 효과라는 이론을 들이댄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성장론이 이미 잘못됐다는 것은 각종 언론기사에서 당시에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대기업과 재벌은요, 각종 혜택으로 인해서 수백조의 이득을 취했습니다. 대체적으로 현재 알려져 있는 대로라면 사내 유보금이 구백조 가까이에 이른다는 것이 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수 야당들이 주장하는 낙수 효과, 이득을 취한 이들 대기업과 재벌들이 바로 그 낙수 효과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유는 많습니다. 한국 경제가 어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경제 위기에 대비하려고 얻은 이익금을 우선 사내금고에 쌓아놔야 한다는 것이 가장 큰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이가 없죠. 대기업과 재벌이 얻은 이익이 국내 신규 사업에 투자한다거나 또 인원을 충원한다거나 연구비, 뭐 새로운 경제 도출을 위한 연구비 등으로 이제 보수 야당들이 말하는 낙수가 아닌 그 댐을 더 크게 만들어서 물을 가둬놓겠다는 말하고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쪽으로 써야 되는데 연구비 등으로 쓰지는 않고 그냥 쟁겨만 놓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익금을. 소득 주도 성장을 반대하는 보수 야당 등 보수층에게 지난 십 년 동안 과연 낙수 효과가 있었느냐 물어본다면 뭐라고 답을 하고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우리는 각종 방송에서 그동안 이 물음에 대해서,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보수층들이 별로 없었던 것을 우린 목격했습니다. 그럼 과연 이들의 주장과 반대되는 소득 주도 성장은 어떤 정책입니까? 뭐 다들 아시겠다시피 소득 주도 성장은 말 그대로 한 사람의 근로자, 국민, 돈 많이 벌어서 돈 많이 쓰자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얘기한다면. 한마디로 근로자의 임금을 중심으로 가계 소득을 늘리면 소비를 하게 될 것이고, 이는 또 다른 투자 확대로 이어져서 경제성장의 선순환 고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이 소득주도 성장론의 핵심입니다.
임금 주도 성장론으로 외국에서 불려지고 있는 이 소득 주도 성장은요, 지난 이천십 년경부터 국제노동기구가 제안한 성장이론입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는 양극화 현상으로 소득의 불평등이 커져가는 상황에서 나온 새로운 경제성장 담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요, 국제노동기구가 펴낸 임금주도성장 개념과 이론 정책 보고서에서 기업 이익이 주도하는 성장체제가 글로벌 금융위기와 같은 결과를 낳았다. 신자유주의의 이익 주도 성장을 대체할 수 있는 성장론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보수적 성향의 국제통화기금, 우리는 흔히 아이엠에프라고 하죠. 그리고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이 두 보수적인 성향의 기구들도 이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구일 찾아보니까요, 오이시디는 소득 불평등이 경제성장에 끼치는 영향이란 보고서를 통해서 소득 불평등 해소는 경제성장률을 높이지만 소득 불평등이 심각할수록 그렇지 않은 나라보다 성장률은 떨어진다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성장률에, 경제가 계속 커가는 그런 성장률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소득 불평등을 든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또 다른 그 보고서를 보면요, 아이엠에프의 조너선 오스트리 박사가 내놓은 재분배와 불평등 성장이라는 보고서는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유층의 소득이 집중되는 현상, 윤리적으로 바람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경제 성장도 가로막고 있다. 그러면서 정부의 재분배 정책이 성장 잠재력을 훼손한다는 주장을 뒷받침할 어떤 증거도 찾을 수 없었다. 불평등 축소를 위한 재분배 정책은 고성장과 더 긴 성장 지속력을 가져온다. 이렇게 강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사 년 잇따라서 그 소득 불평등과 성장 간의 상관관계를 짚어보는 보고서를 발간하는 이유는요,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이 필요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이시디와 아이엠에프 같은 보수 성향의 기구들이 이런 주장들을 하는 것은 각 나라에서 그만큼 잘 사는 사람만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노력해도 잘 살 수 없는 이른바 양극화 현상이 높아지면서 못 가진 자들의 불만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혼란 가능성도 염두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추세에서요, 우리나라에서도 그 낮은 수위였지만 소득주도 성장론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 소득주도 성장론을 현 문재인 정부에서 경제정책 우선순위로 둔 것입니다. 말로만 글로벌 글로벌 하면서요, 나쁜 건 진짜 잘 따라하죠, 우리나라. 그런데 이렇게 좋은 거 같은 경우는 또 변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것이 또 우리나라의 특성 가운데 하나인 것 같습니다. 소득주도 성장론 꺼내니까 이렇게 논란이 많고요. 이것 때문에 뭐 나라가 망한다느니 뭐 이런 식으로 막 그 험담하고 불만을 표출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냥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잠깐만 보면 바로 이 소득주도 성장론만큼 우리 국민들한테 직접적인 혜택이 있는 또 경제정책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전 현 정부를 옹호하자는 것이 아니라 그 경제정책, 우리나라가 계속 발전하고 성장률이 높아지고 국민 모두가 양극화 현상에서 점차 벗어나는 그런 정책이 있다면 저는 무조건 찬성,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제 성장률이 낮아지고 불평등이 심화되는 저성장 불평등의 양극화 현상, 이것이 점점 굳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더 이상 방치했다가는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 여기에서 시작된 것이 소득주도 성장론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상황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구십칠 년 뭐 요때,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이전이죠. 팔 퍼센트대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었습니다. 근데 아이엠에프 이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오 퍼센트로 낮아졌고, 이천팔 년 이후에는요, 연평균 성장률이 이 퍼센트로 현재 주저앉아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양극화 현상은 더 심각해지고 있는 겁니다. 기업 소득은 외환위기 이후 연평균 구 점 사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그 자료까지 보면요. 가계소득은 오 점 오 퍼센트 증가에 그쳤고요. 이천팔 년 이후에는 이천십사 년까지 소비와 투자 증가율은 연평균 이 점 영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각각 증가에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소비는 그렇다 치더라도, 그러니까 소비가 안 되면 경제는 안 돌아가지 않습니까? 소비 증가율 이 퍼센트로 떨어지고 당연히 그러니까 투자를 안 하겠죠. 그러니까 투자는 일 퍼센트도 지금 안 된다는 지금 결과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등장한 소득주도 성장론, 수십 년 동안 우리나라 사회를 지배했던 성장 만능, 만능주의적 고정관념과 재원 중심의 막힌 사고를 깨트려줄 수 있는 이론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좀 생각을 해보면 더 이상 잘못됐던 그동안에 잘못됐던 경제성장론은 불행한 사회로의 발걸음을 재촉했고 복지국가로 가는 길을 느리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이른바 한강의 기적, 뭐 새마을 운동으로 대변되는 한국 사회를 이끌었던 성장론은 이제 한계에 왔다는 것을 우리는 조금만 알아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인터넷 엄청 발전돼 있잖아요. 세계적인 경제 침체, 불균형으로 성장이 한계에 이르고 있는 상황, 그리고 미국발 금융위기 터지면서 정부 개입이 최소화되고 규제 완화해주고 자유무역, 자유무역 민영화, 이른바 그 신자유주의 성장정책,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벌써 외국에서도 아, 이 정책은 잘못되고 있구나라는 것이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경제정체와 성장 둔화, 이 원인의 총 수요 요인 중 내수와 소비 부족, 소득 분배 불균형 문제라는 이 자가에서 노동자들의 임금을 늘리고 소득을 분배해서 총 수요를 늘리면 경제성장 달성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소득주도 성장론입니다. 소득 분배가 장기적으로요, 경제성장에 기여한다 라고 주장한 로버트 블래커 아메리카 대학교 교수는요, 기업의 이윤보다 노동자의 임금이 올라갈수록 소비가 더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기업의 이윤보다 노동자의 임금이 상승할수록 소비는 증가합니다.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이윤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용 절약을 위해서 투자를 늘리고 소비와 투자 증가로 인한 경제 성장률은 따라서 더 높아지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기업의 노동절약형 혁신으로 인해서 고용이 감소할 수는 있습니다. 재정정책과 공공투자 확대하는 등 그런 면에서는 보완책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계적인 추세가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요, 소득주도 성장으로 공정경제와 혁신경, 어, 성장으로 가겠다는 현 정부의 경제정책 전략은 현재로서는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장하성 청와대 경, 저, 정책실장이죠. 정책, 장 실장은 소득주도 성장, 그리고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은 공정경제, 김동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혁신성장, 이렇게 요 세 분은 각자의 그 분야에 대표되는 인물로 현재 알려지고 있고 또 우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우리 정부의 기조 가운데 소득주도 성장과 공정경제는 보다 포용적이고 따뜻한 성장, 정의로운 성장을 이루기 위한 경제 성장 방법인데 비해 경제 성장의 기반을 만들어내는 것은 혁신 성장이다. 이렇게 설명한 적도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은요, 서민과 내수 경기를 살릴 수 있고 대외적으로 경쟁력을 튼실히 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경제활동을 하는 근로자가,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보죠. 영화를 보든 외식을 하든 뭐 여행을 가든 이런 소비활동을 한 달에 한 번에서 세 번으로 늘릴 수 있다면, 늘릴 수 있는 경제적인 여건이 좀 나아진다면 그만큼 이 소비 경제가 활성화가 된다는 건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영화관 장사 잘 될 거고, 외식 그 업체 장사 잘 될 거고요. 그러면 소비경제 활성화 될 것이고, 그럼 그 외식, 외식 그 업자라든지 그거 가게 하나만 하겠습니까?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다른 뭐 이 호점, 삼 호점 내겠죠. 그때마다 다시 인력은 또 충원이 될 것이고 취업은 될 것이고, 이렇게 경제성장이 활성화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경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비자의 소비 활동으로 자영업, 중소업자들의 이익이 발생할 것이고, 이익이 발생된 이 자영업자, 중소업자들은 새로운 투자, 남들과는 다른 또 좀 더 장사 잘 되게 하는 다른 혁신적인 모델을 찾게 되는 순환구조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기업과 재벌이 이익을 취한 뒤 옜다 먹어라 하고 내려주던 이른바 낙수효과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국민들이 직접 경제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소득주도 성장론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인 바로 이 소득주도 성장론에 대해서 찬반 여론을 묻는 여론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어제 발표가 됐죠. 국민의 육십 퍼센트 찬성, 이십육 퍼센트 반대, 십사 퍼센트는 무응답입니다. 판단 유보했습니다. 한국갤럽이 조사했습니다. 이 조사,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대부분의 응답자 특성별로요, 소득주도 성장 정책 방향 찬성이 사실은 우세하게 지금 나타났습니다. 특히 나이가 어릴, 어릴수록 좀 더 많이 나타났고요. 아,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등 보수 지지층에서만 반대가 오십 퍼센트를 좀 넘었습니다. 소득분배를 우선시하는 사람들 중에서는요, 팔십사 퍼센트가 소득주도 성장 방향에 찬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소득 분배보다 경제 성장에 더 중점을 둬야 한다고 이렇게 답한 사람들이나 현 정부가 경제정책을 잘못하고 있다고 평가한 사람들 중에서도 찬반 격차가 삼 퍼센트 이내로 팽팽하게 갈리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요, 과거와 달리 저성장, 장기화 속에서도 우리 국민은 경제성장 못지않게 소득분배 중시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 정책 방향에는 찬성이 우세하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현 정부의 경제 고용 노동 정책 평가는 조금 부정적인 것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책 방향에 대해서 찬반과 정책 효과에 대해서의 그 찬반, 이것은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본다면요, 동반되는 부작용이 여러 개 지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주도 성장의 지향점은 결국에는 경제성장입니다. 여야 정치권, 소득주도 성장론 자체 옳고 그름만 따지기보다 정책 실행 방법과 속도 측면에서요, 변화, 또 다른 묘수를 한번 찾아보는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갤럽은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경제성장과 소득 분배는 경제정책 방향에서 오래된 화두. 구십 년대 초반에서는 소득 분배가 경제성장을 앞섰으나 이천 년대 중반에는 경제성장이 소득분배보다 중시됐다. 이번 조사에서는 십 년 전에 비해 경제성장이 십 포인트 줄고 소득분배, 소득분배가 칠 퍼센트포인트 늘어나서 양자간 격차가 십 퍼센트 포인트 이내로 줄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예, 갤럽은 그 이번 조사에서 상당히 많은 것을 지금 국민들이 생각하고 있고 또 원하고 있는 것을 분석을 해냈습니다. 이번 조사는요, 지난 팔월 이십팔일에서부터 삼십일 전국 유무선전화 무작위 걸기 표본 프레임에서 추출한 전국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전화조사원 면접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표본 오차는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응답률은 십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이 통계 보정 기법 및 그 상세 설문 문항들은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나 한국갤럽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꼭 얘기해 줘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 안 얘기 안 해주면은 그 법에 걸립니다. 오늘은 그래서 소득 주도 성장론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 우리 국민 개개인, 서민 개개인이 경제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소득주도 성장론인 만큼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도 알아보시고 뭐 어떤 그 정부의 정책이 어떤 정책이 좋은 것인지 한번 판단해 보시는 그런 혜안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경제 문제에 대해서 좀 경제학자가 아니기 때문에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상식은 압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쁜가. 그건 애들도 알고 있고 그 애들보다 어른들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요, 재벌들 자기네 금고에다가 돈 쟁겨놓고요, 그동안 벌어들인 거 잘 안 풀고 있습니다. 좀 빨리 풀어주세요. 나라 경제가 빨리빨리 돌아가죠. 자, 오늘 이슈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